자, 선생님이 지금 준 프린트 이십, 아, 이십이 번. 아, 잠깐, 이십일 번, 어, 이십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 아. 자, 이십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음. 건이야, 이거 한 칸만 일로 와. 이게 선생님이 이쪽에서 쓸 거니까. 자, 이십일 번이에요. 보세요. 자, 다음식 이거가 x에 대한 이 차식의 무슨 제곱?
완전 제곱.
완전 제곱의 꼴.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음, 일단 너희들 이 더하기 팔이 얼마?
칠,
십이지. 사 더하기 육은 십이지, 맞지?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먼저 묶어줘야 돼. 요렇게 두 개 묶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묶어요. 자, 그럼 이거 전개 한번 해볼게. 그럼 x제곱 더하기 몇 x?
십오,
더하기 십육 되죠? 요것도 x제곱 더하기 몇 x? 이십사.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있어? a가 있지. 맞지? 그럼 이렇게 되면 요 부분이 같아, 안 같아?
팔,
같지. 그럼 이걸 뭘로 해? 치환하는 거야. 알겠어? 이걸 선생님이 뭘로 해놓을까? 한번 m이라고 놓을까? 요것도 m. 그럼 어떻게 되니? m제곱 되지. 십육 엠하고 이십사 엠 하면 몇 엠이야? 어, 사십 엠 돼, 안 돼? 되지. 그 다음에 십육하고 이십사 곱하면 얼마냐? 이십사 곱하면, 선생님 계산기 한번 써볼게. 이제 너희도 한번 계산해봐. 이십사, 십육 곱하기 이십사. 삼백팔십사지. 이해돼, 안 돼? 되지? 자, 그럼 얘들아, 이게 뭐가 돼야 돼? 완전 제곱식 돼야지. 맞지? 그러면은 자, 우리 완전 제곱식 되려면 일 차식 요거의 절반의 제곱을 더해줘야 돼요. 요거 절반이 얼마지?
이십,
이십이고 제곱은 사백이지. 요게 사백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a가 얼마 되면 돼? 십육 되면 사백 맞춰지죠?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잘 봐봐. 여기에서 m제곱 더하기 몇 m? 사십 엠 더하기 사백 돼, 안 돼? 되지? 그럼 이거 어떻게 돼? m 더하기 몇? 이십의 제곱 돼, 안 돼? 그 다음에 m 자리에다 다시 뭐 넣어줘? x제곱 더하기 몇 x? 이렇게 돼, 안 돼? 되지? 오, 이거 왜 움직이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차식의 완전 제곱의 꼴로 됐어, 안 됐어? 된 거지. 맞죠? 따라서 a는 얼마 돼야 된다? 십육이 돼야 된다. 자, 이거 한번 체킹해 주세요. 음.
영이 언니? 예비 왔어? 어, 일로 오면 돼. 채 이해 됐어?
네.
음. 문제 이제 어, 안녕. 음. 자, 여기 앉고. 문제 선생님 몇 개씩 풀어주는 거야? 우리 이십삼 번 한번 가봐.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어. 자, 이런 모형 문제도 자주 나와요. 지금 얘들아, 지금 보면, 자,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가 에이비씨가 있는데, 자, 어떤 삼각형인가? 자, 얘들아, 이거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인수 분해 해야 돼요. 맞죠? 근데 A에 대한 몇 차식이야? 삼 차. B는 삼 차. C는? C는 이 차지. 차수가 제일 낮은 걸로 정리하면 돼. 알겠어? 차수가 제일 낮은 걸로 내림차순 정리할게. 그러면 일단 C제곱. 자, C제곱은 지금 뭐하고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B 있어, 없어? 그 다음에 이제 누구? C. 자, C는 있냐 없냐? 없네. 그럼 나머지 전부 다 상수항이죠? 자, 상수항 한번 써볼게. 상수항 누구 있어? A 삼승 더하기 A제곱 B, 그 다음에 에이비제곱 B 삼승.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 일단? 이렇게? 이 A제곱으로 묶으면 얼마 되냐? A 더하기 B. 이거는 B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돼야 안 돼요? 되지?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밖으로 나가봐. 그러면 A 더하기 B 돼 안 돼? 되지? 그럼 얘들아, 여기 공통인수 얼마예요? A 더하기 B가 되지. 그럼 선생님이 요거 잠깐만. 어. 자, A 더하기 B로 묶어보자. 묶으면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 얼마 제곱? A제곱, 그 다음 몇 제곱? B제곱. 이게 얼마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죠. 근데 너희들 삼각형 세변의 길이가 지금 에이비씨인데 요 세 개는 음수가 될 수가 없죠. 따라서 이거는 음수가 될 수가 없어. 따라서 이게 영이 되려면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영,
영이 돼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A제곱 B제곱하고 뭐하고 같아야 돼?
십이,
C제곱하고 같아야지. 맞지? 이게 무슨 정리냐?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정리지. 그렇지. 빗변이 어디야?
C,
C지. 그리고 여기가 A지. 그러니까 각도, 각 C가 몇 도인?
구십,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답이 되겠죠. 알겠어요? 어, 이거 한번 체킹해주세요. 음. 이게 몇 번이지?
이십삼,
어, 이십삼 번 문제였어요. 음. 일단 이십삼 번 이거 간략하게 정리해줘요. 음. 건이 이해됐냐? 자, 우리 이십사 번도 한번 가볼까? 이십사 번은 비슷하니까 넘어가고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 자, 얘들아, 이건 물론 노가다 해도 돼. 여기 X자리에 뭐 넣어주면 돼? 이거 몇 번 문제야? 이십, 이십오 번이지? 자, 노가다 해도 되는데 이걸 그냥 뭐 한번 해볼까? 얘들아? 무슨 분해? 인수분해하면 조금 왠지 쉽게 풀릴 것 같아. 오케이? 근데 저거는 삼 차식이니까 무슨 법? 조립? 제법 쓰면 될 것 같아. 자, 계수 한번 써보자. 일, 십일, 칠, 마이너스 백사십칠 돼야 안 돼요? 되죠? 자, 뭘로 묶어볼까? 참고로 요거 약수 뭐뭐 있어? 칠하고 이십일도 있고 삼하고 칠도 있으니까 뭐 삼 같은 것도 되고 칠 같은 것도 되고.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삼 한번 해볼까? 삼, 십사 곱하면 얼마야? 사십이, 얼마? 사십이, 사십구, 삼, 오, 돼, 안 돼? 오, 딱 맞네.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x 빼기 얼마? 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몇 x? 이렇게 되죠? 근데 얘들아, 이거는 완전 제곱식이지. 이거 절반의 제곱이 팔십구잖아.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겠다. 칠, 칠. 맞죠?
음,
따라서 얼마 되냐면 x 빼기 삼하고 x 더하기 몇? 칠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맞아. 이 상태에서 얼마나 주면 돼? 여기다 다시 쓸게. 어, 여기다 제출래.
여기다 한번 제출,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 십삼. 십삼 넣으면 이거 얼마 돼?
십,
십삼 넣으면 십 되죠? 십삼 넣으면 이십 되죠? 십삼 넣으면 이십 되지. 맞지? 이렇게 곱하면 얼마? 사백. 거기다 천 곱, 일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이건 한번 해보세요. 어, 이렇게. 이십칠 번도 볼게요. 제위 거기 책상에 있는 거 한번 이건 봐. 어, 이거는 이제 저건 선생님 개인 치정할 거고 이건 학원에서 내가 치정할 거야. 알겠어? 자, 저, 저기 보여줘봐. 거기에 이따 쓰면 돼. 자, 이십칠 번 보세요. 자, 백 개 다항식. 어떤 다항식인지 알겠지? 어? 요거, 요거 해서 쭉 여기까지. 자, 이 중에서 M하고 N에 대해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는 몇 개니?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건 몇 개니? 어, 얘들아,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여기 플러스고 여기는 뭐야?
일,
마이너스지. 그럼 니네가 요렇게 되는 거 하나라도 한번 생각해 볼래? 근데 니네 생각해봐. 지금 이거 전개 한번 해볼래? M 빼기 N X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이게 얼마 돼야 돼? 얼마 돼야 돼? 사 돼야지. 이게 사 돼야 되네. 쉽게 말해서 M하고 N은 얼마 차이 나야 돼? 사 차이 나야 돼. 맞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음 육하고 뭐? 이 같은 거 돼, 안 돼? 되지. 육하고 이 같은 거 되지. 그러면 만약에 육하고 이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 돼요?
십이 돼, 안 돼? 되지? 그럼 이 중에 있어, 없어, 그게? 있죠? 왜냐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십이가 여기 안에 있어, 없어? 있지. 음. 그런 거 개수를 세는 거야. 그러면은 음, 차이가 사가 되는 건데 어차피 지금 얘들아 어, 둘 중에 누가 커야 돼?
음,
m이 더 커야지. 맞지? 그리고 얘네 둘 다 뭐예요? 자연수죠. 그럼 우리 제일 작은 거부터 한번 해볼까? n이 뭐일 때? 일일 때. 얘 얼마 돼야 돼?
오,
오. 맞지? 얘 육이면 얼마? 이지. 칠이면 삼. 그럼 얘들아, 선생님 질문할게. 이렇게 되면 여기가 얼마 돼야 돼? 여기 엠엔 자리 뭐가 와?
오,
오. 마이너스 오 되는 거지. 맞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생략할게. 오, 십이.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이십이야. 그 다음에 여긴 이제 팔, 사, 구, 오. 그 다음에 십, 얼마? 육, 십일, 칠. 계속 가겠지? 봐봐. 십이, 팔, 십삼, 구. 요 정도까지 오면 백에 가까이 오지. 이거 얼마냐? 구십육이죠? 여기 가면 이거 백 넘어가, 안 넘어가? 넘어가지? 따라서 어디까지 가능한 거야? 여기까지 가능한 거지. 이해돼요? 그럼 몇 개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개예요? 여덟 개 되지. 이거 이해됐어? 어. 자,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고. 음. 여덟 개 되겠네요. 얘 이해됐냐? 음. 건이도?
네.
음. 이해 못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이십구 번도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자, 얘들아 이거 한번 봐봐. 자, 얘들아 지금 여기 제곱 보여요? 보이죠? 그러면 요걸 몇 번 곱하는 거야? 두 번 곱하지. 그럼 여기 있는 항 하나하고 여기 있는 항 하나에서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할 건데, 중요한 건 뭐의 계수를 구하나? x? 삼승의 계수를 구하래. 그럼 얘들아, 어, x 삼승이 되려면 다 전개할 필요가 없고 이거하고 뭐하고 곱해야 돼? 여기 사 엑스 삼승 보여 안 보여? 이거하고 곱해야 돼 안 곱해야 돼? 곱해야지. 얘하고 누구하고 곱해야 돼? x? 제곱하고 곱하고. 얘는 누가 곱해? 얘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사 엑스 얼마가 있어? 삼승 있죠? 얘하고 누구하고 곱해? 얘하고 곱하지. 맞지? 그거 말고는 x 삼승이 있니? 없죠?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몇 상, 사 엑스 삼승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얼마 돼? 육 엑스 삼승. 이렇게도 육 엑스 삼승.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사 엑스 삼승. 다 더하면 얼마냐? 이거 십 피고 십이니까 이십 엑스 삼승 돼. 그 계수 얼마? 이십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x 삼승 되는 것만 추려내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헷갈리면 어떻게 해? 이거 두 개 이렇게 써놓고 비교해봐. 알겠어? 음. 자, 이거 한번 간략하게 어, 체킹하세요.
나
진짜? 피씨방
아,
왜? 제로에서 구십육까지 해야겠네.
아,
그럴까?
그냥 생각나지 않아요.
걱정되니까.
자, 요거 됐죠? 어... 자, 요거 한번 삼십일 번 가보세요. 자, 삼십일 번. 그러니까 너희들 수업 잘하려면 수업할 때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알겠어? 어, 그게 제일 중요해. 자, 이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우리 나머지 정리 한번 해볼까? 어떻게 되지? 에프엑스를 x 빼기 알파로 나누잖아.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를 우리가 r이라고 쓰는데 나머지 r을 어떻게 구해? f 얼마? 알파가 되지. 맞지? 이건 x 더하기 일로 나눴네. 그러면은 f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값 구하면 되지. 맞지? 그럼 여기다 얼마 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일. 그럼 요거 일 되고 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니까 빼기 얼마? 오십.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십 되고 빼기 일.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얼마? 육십 되겠죠. 요 체킹? 음. 마이너스 육십이 다 맞죠. 자, 삼십이 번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얘들아. 자, 선생님이 한번 이거 식 세워볼게. 자, 주목! 자, 이거를 뭘로 나눴어? 이걸로 나눴어. 그럼 몫이 얼마야? 큐엑스. 그럼 나머지가 얼마 있어? 생기지? 맞지? 선생님 퀴즈. 나머지가 얼마? x에다 얼마 넣으면 돼?
일,
일. 그럼 일 넣어봐. 그럼 얼마? 삼 돼, 안 돼? 일, 일, 일이니까 삼이지? 그 나머지 얼마라고? 그래, 삼이라고 이렇게 써도 돼. 다시 지우고 깔끔하게 쓸게. 얼마라고?
삼,
삼. 근데 이제 문제는 큐엑스를 뭘로 나눈 나머지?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 이 말은 결국 뭘 구하라는 거야, 얘들아? q 마이너스 일 값 구하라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x에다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얼마 돼?
이,
q 마이너스 일 더하기 얼마? 삼 되죠. 얘들은 이거 없어지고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자, 우리 한번 이항해볼까? 요 삼을 일로 넘겨봐. 그럼 마이너스 얼마 돼요? 사 되고 이렇게 돼, 안 돼? 그럼 요거 얼마? 이가 되죠. 답은 얼마? 이가 된다. 알겠죠? 자, 이거 해봐. 삼십이 번도.
애들 앞에 보고 삼십사 번 가볼게요. 이거 별표 쳐놔. 삼십사 번. 음. 자, x 삼 승의 계수가 얼마래? 일이지. 그리고 이렇게 식이 몇 개 나왔어요? 세 개가 나왔어. 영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맞지? 그러면 인수 정리해가지고 어? 편하게 구할 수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막 삼 나오고 막 사 나오고 오 나오고 복잡하네. 근데 여기서 규칙을 잘 보면 요거 두 개 얼마 차이 나지? 이. 여기도 이. 여기도 얼마? 이 나지. 맞지? 선생님이 어 요렇게 한번 해볼게. 사는 얼마? 피 삼 빼기 얼마? 오는 영 되죠. 맞죠? 그럼 얘들아, 이걸 선생님 식으로 한번 써볼게. 여기가 만약에 피엑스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여기서 빼기 얼마 해주는 거야 결국? 이거보다 몇 개 커? 두 개 크지, 맞지? 그러면 결국 x 더하기 얼마? 이 돼, 안 돼요? 되죠? 이렇게 돼, 안 돼? 이렇게 되지. 자, 봐봐. 이거 이 차, 아, 이거, 이거 방정식이지, 그냥. 맞지? 이 방정식에 근이 누구누구누구 있어? 여기다 넣으면 성립하는 놈이 누구야? x에다 일 넣으면 성립하지. 이 넣으면 성립해, 안 해? 자, 일 넣어도 성립하고 이 넣어도 성립하고 삼 넣어도 성립하지? 결국 뭐냐면 얘들아, 요 방정식의 근이 누구다? 일하고 이하고 삼이다. 따라서 어차피 피엑스가 삼 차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삼 차식인데 여기에 얘네 세 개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 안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어야지. 그럼 봐봐. 여기다 일 넣어봐. 피 원 빼기 삼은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돼, 안 돼? 되지. 이 넣어도 영 되고 삼 넣으면 얼마 돼? 피 삼 빼기 오는 영 되지. 맞지? 이렇게 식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엑스 삼승의 계수가 얼마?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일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피엑스를 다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찾았죠. 한번 써볼게요. 피엑스는 어떻게 된다? 오른쪽에 요거 해준, 아니 쏘리, 여기 삼이지. 이거 해준 거에서 이제 이거 이항시켜. 이항. 그러니까 더하기 얼마? x 더하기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뭘 구하는 거야? 피엑스를 x 빼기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결국 무슨 값을 구하는 거야? 피 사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 뭐 넣으면 돼? 사만 넣으면 답 나오겠죠. 알겠죠? 자, 요건 한번 해보세요. 어, 요런 유형은 나올 수 있어요. 음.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하고 자유롭게 또 푸는 시간 줄게. 음. 난이도 없어요. 실수하면 안 돼. 자, 우리 삼십육 번 요거 하나만 하고 이제 자유롭게 푸는 시간 줄게요, 선생님이. 자, 이것도 노가다 해도 되는데 노가다 하지 말고, 자, 봐봐. 선생님이 구십구를 뭘로 넣을까? 한번 A로 넣을게. 그러면은 자, 구십구의 삼승은 A의 몇 승이야? 삼 승. 삼 에이 제곱 오, 삼 에이 더하기 얼마? 일이지. 얘들 이거 공식이 어떻게 돼? A 더하기 몇에? 일에 삼 승 돼, 안 돼요? 되죠? A가 얼마? 구십구. 그럼 이거 백의 몇 승 돼? 삼 승. 그럼 이게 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몇 승이야? 육 승 되겠죠? 음. 자, 해봐. 이거는 뭐 어렵지 않네요. 음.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조금 더 문제 더 풀어볼 거야.